있었는데
아, 여러분들 지금 오늘 본질이 뭡니까?
오늘 본질이야 대통령께서 와서 위로의 한마디라도 해주시길 바랬던 거죠.
그렇죠.
올라오셔가지고 거기에 그래서 네.
그런데 제 얘기 들어보세요. 그런데 위에 저도 오늘 새벽에 왔던 사람인데 위에 상인들이 있는지를 몰랐어요. 왜냐면은 1층에 이보다 더 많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.
아니요, 도지사님 몰랐다는 건 진짜 이건 아니에요. 몰랐다는 건 아니에요.
아니죠.
아니에요.
왜냐면은요. 여기 지금 이 동까지 왔잖아요. 이 동까지 온 것은 상인들을 만나러 온 거예요. 그런데 1층에
여기 그러면 손 들어보라고 했어요. 상인분들 중에 대통령이 보신 분 계세요? 대통령님 분 계세요? 아무도 없어요. 상인분들 누구 만났어요? 누가 만났어요?
여러분들 저도 잠 한숨 못 잤어요. 그런데
기다리라면서 기다리는데 얼굴 못 봤어요.
여러분들 이런 형태로 가게 되면은요, 여러분 형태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사태 난 이.